김아린 귀여워. <laughs> 아침입니다. 해나 맘마? 맘마? 엄마 발 말고. 뭐가 응이야? 아, 하나 물 그만. 아. 응. 냠냠. 할머니 미역국. 냠냠. 그만. 아. 엄마 안경 썼어요. 언니가 빼주세요. 빼주세요. 우와. 하나 아빠 아이뻐 해줘. 아빠 아이뻐. 응. <laughs> 아이뻐.
눈을 떠?
슝. 김아린 너 뭐해? <laughs> 추리 반짝반짝. 보러 갈까?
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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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.
자, 우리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키커더라테도 해볼 건데, 우리 엄고기인데 친구들 물고기도 이름이 있대요. 이 물고기 이름은 고등어라고 합니다.
고등어?
3번 우리 먼저 탐색도 해볼까요? 물고기가 어떻게 간다고?
오. 우와, 잘한다.
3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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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채윤이한테도 3번. 아, 맞아 맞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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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맞아요? 우리 재준이도 그렇지.
하나, 쌀.
아이 시원해.
오, 이거 뭐지? 이건 쌀이다, 쌀. 예쁜 쌀이다, 그치?
짜잔 새우.
아니야, 먹으면 안 돼.
우와, 맞아 맞아. 잡아봐라 하린아, 잡아봐라. 짜자자잔. 건질건질 건질건질 건질건질. 많이 줄게요 선생님. 자, 보세요.
먹으면 안 돼요.
우리 친구, 어이구 꽃게 맛있나요? 야, 나중에 뜯어도 되겠다, 그치? 꽃게.
예준아, 이거 봐.
안 돼.
오징어.
오징어, 물고기.
오.
우와, 튀겨. 우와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하나, 두 개. 두 개, 두 개 됐어, 두 개요. 사장님 장사 안 하나요?
우와, 하린이 선물. 오, 뭐지?
이거 뭐야?
우와.
요렇게 해가지고 너 엄마랑 맨날 하는 거 있잖아. 디디디디디. 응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밀어봐.
<laughs> 좋대. 어, 그렇게 하는 거지.
그렇지. 와, 잘한다. 요거 바꿔가면서 할 수 있대, 하린아.
어. 우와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하나, 둘. 하나, 둘.
할아버지.
아.
우리 국물은 어디 갔어?
국물이 너무 작은. 끝! 많이 안 줘요. 다 올려놔야 돼. 아, 여기다 놔야지, 여기다. 하린아, 봐야지. 안 보면서. 졸립지? 졸립지? 응. 코 할까?
이거 물병 아니야?
김아린. 나? 응? 바이올린. 괜찮아? 여우. 여기 토끼 있다. 토끼. 야우. 토끼. 와, 부엉이 있다. 응? 그건 뭐야? 아린이 머리콩, 머리콩, 머리콩. 아야야야야, 펑! 아, 그렇지, 그렇지. 뒤로, 뒤로. 강! 슝!
응, 안녕. 할아버지 안녕.
빠이빠이. 빠이빠이. 바이바이.
달콤한데요?
응.
아이, 시큼해. <laughs>
엄마가 엄마가 쳐다보는 걸 알고 있어요. 저걸로. 그치 아린?
김아린. 김아린. <laughs>
느낌 이상. 가지 말래?
너 싫거나 말래.
응. 가지 마세요.
우리 간다, 하린아, 빠이빠이.
하린 빠이빠이.
가지 마세요.
안녕.
안녕.
토요일 날 봐.
안녕. 암남남남. 암. 김아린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잘한다. 눈. 응. 맞았어요. 뽀뽀 쪽. <laughs> 아빠 어딨어, 아빠? 아빠. 아빠는 저기 방에 있어. 꽃도 엄청 예쁘게 펴있어, 꽃나무도. 무서워? 응? 무서워? 응. 눈, 코. 코, 코, 코. 코, 코, 코. <laughs> 메롱. <laughs> 메롱. 오빠가 메롱하지? <laughs> 하린아, 입에 넣으면 아야야, 아야. 김아린. 김아린. <laughs> 좋아? 아니, 이제 코 할 거야? 응?